안녕하세요. 한이음 부동산TV 안정은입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께 산속에 아늑하게 위치한 전원주택을 소개시켜 드리려 합니다. 혐오시설 일도 없는 시내에서 가까운 조용한 위치의 전원주택입니다. 모든 편의시설도 십 분 이내 거리에 위치하였고요. 차량 통행 또한 편리하게 잘 되어 있어요. 도로 확장 공사도 곧 예정이니, 어, 더욱 진입이 편리해지겠네요. 총 스물여덟 세대 완공 예정이 있고요. 어, 삼십육 평과 사십오 평이 있는데요. 오늘은 저와 사십오 평을 구경해 볼 건데요. 바로 옆으로 보이는 이 집입니다. 그리고 제 뒤로는 주차 공간이, 어, 두 대? 충분히 많게는 세 대까지 편리하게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앞으로 정원에 자연석도, 어, 잔디와 자연석이 어우러지게 정말 멋스럽게 되어 있고요. 소나무도 다섯 그루나 멋스러운 걸로 잘 해놓으셨고요. 어, 자연석 이렇게 중간중간에 놓여 있는 게 고급스러워 보이고요. 어, 이 조명 또한, 어, 너무 신경을 많이 쓰고 예쁘게 잘 되어 있는 것 같네요. 그럼 저랑 내부 한번 가보실게요. 아, 여기가 내부인데요. 어, 뒤로 보이는 신발장은, 어, 대리석 분위기 나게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옆으로는 안방이 있는데요. 안방으로 한번 가볼게요. 아, 여기가 안방인데요. 안방은, 어, 이렇게 착 오자마자 창문이 되게 인상적이에요. 확 트인 기역자 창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침대를 놓을 수 있는 침대 헤드 공간도 마련해 있으면서 그 위로 조명과 갤러리 창이 멋스럽게 되어 있네요. 오, 위로는 조명도 멋있고 그리고 에어컨도 매립형으로 설치되어 있고요. 어, 옆으로는 보이는 화장대 또한 어, 충분하게 공간 사용할 수 있게 되어 있네요.
그리고 제 옆으로는 어, 여기 붙박이장과 이렇게 드레스룸이 잘 되어 있어요. 어, 상당히 넉넉해요. 그리고 제 옆으로는 공용 욕실인데요. 공용 욕실 또한 어, 충분하게 색상도 너무 세련되게 되어 있고요. 어, 소품 하나하나 되게 멋스러워요. 그리고 창문도 상당히 어, 개방감 있게 어, 멋스럽게 되어 있네요. 욕실 또한 상당히 럭셔리하게 잘 꾸며져 있는데요. 그럼 저랑 거실 구경 가볼게요. 어, 요 앞으로 나오면은 어, 주방이 있는데요. 제 뒤로는 김치냉장고랑 냉장고를 넣을 수 있는 충분한 공간 되어 있고요. 그리고 어, 화이트 톤으로 디귿자 동선의 싱크대도 멋스럽게 되어 있습니다. 조명 또한도 멋스럽고 바로 옆으로 환기도 잘 되게 창문도 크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제 뒤로는 다용도실이 있는데요. 보조 주방을 설치되어 있고 다용도실에 지저분한 걸 넣을 수 있는 충분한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와, 여기가 거실인데요. 거실은 온통 대리석 분위기 나게 온통 다 해놨어요. 그래서 고급스럽고 럭셔리해 보이고요. 제 뒤로 보이는 이 거실 창은 통창이라서 해가 잘 들으면서 어, 정원을 바라볼 수 있는 멋진 공간이 되는 것 같은데요. 그리고 갤러리 창도 시원하게 돼 있고 어, 위에는 매립등도 어, 상당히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에어컨도 설치가 매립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저는 여기 위에 보이는 이 인테리어가 참수 누바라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것도 고급스럽게 분위기가 잘 되어 있네요. 그리고 우측으로 가면 방이 있는데요. 작은 방 구경 가볼게요. 제 뒤로 보이는 곳이 작은 방인데요. 작은 방은 창이 크게 통창으로 되어 있고요. 갤러리 창 또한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붙박이장도 준비되어 있는 깔끔한 공간이고요. 그리고 제 옆으로는 공용 욕실이 있는데요. 공용 욕실 또한 창문도 시원하게 되어 있고 단차를 줘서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게 샤워 공간을 해두었고요. 바로 앞으로는 어, 시스템으로 설치되어 있는 수납 공간이 있는데요. 수납 공간 또한 어, 시원하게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제 옆으로는 또 방이 하나 있는데요. 그 방 또한 작은 방이 어, 적당한 크기에 그리고 수납 공간이 될 수 있는 붙박이장까지 잘 설치되어 있는 깔끔한 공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산속에 아늑하게 위치한 전원마을의 전원주택 어떻게 잘 보셨나요? 뒤로는 등산로가 있고 저 너머로는 저수지가 있는 정남향집입니다. 외부도 내부도 정말 고급스럽고 세련되게 지어졌는데요. 옛부터 풍수 좋기로 유명한 마을입니다. 매일 만나는 신선한 공기는 덤으로 받아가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곳에서 건강과 부를 누릴 수 있는 주인공이 돼보시면 어떨까요? 지금 전화 주시면 상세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삶을 가치 있게 만들어주는 한이음부동산TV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더 좋은 정보 가지고 다음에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